네, 안녕하세요. 메가톤 트레이더 황코입니다. 녹화 진행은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세 시입니다. 자, 보시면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가 밑꼬리를 달고 반등 보여주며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시장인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시장 속에서도 분명히 상승하는 종목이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챙겨간 수익부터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지난주 금요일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웨이브인데요. 오늘 아침에 잡아드린 단기 목표가 돌파하면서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외에도 이미 익절하고 나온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알트코인 시장의 눌림이 계속해서 나오더라도 이렇게 상승 나올 종목들만 잘 추려낸다면 오히려 저점 매집해서 더 큰 수익 내기가 너무 좋은 기회라고 영상과 정보방에서 항상 말씀드렸고 제 포트폴리오가 충분히 증명해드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코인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영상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아무런 제약 없이 언제든 편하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 당장 입장하셔서 변동성이 큰 지금의 시장에 알맞는 대응법과 추가 급등 수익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단기 수익 챙겨갈 종목은 바로 헌트입니다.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은 항상 영상보다 빠르게 저와 함께 진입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헌트 오늘도 짧고 굵게 핵심만 설명해 드릴 테니까 구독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헌트 일봉 차트로 한번 보시게 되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인데요. 그런데 십일월 초경 긴 시간 동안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보라색 이백일 이평선 돌파를 시작으로 오백오십 원 매물대의 저항까지 돌파를 해주었는데요. 이후 강력한 칠백삼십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쭉 하락한 뒤에 파란색 백이십일 선과 보라색 이백일 선이 겹쳐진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고 곧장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해당 매물대 오백오십 원을 넘어서 칠백삼십 원을 터치한 뒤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와 주었는데요. 이러한 모습들은 조만간 칠백삼십 원 매물대 위쪽으로 폭등하기 위한 돌파 테스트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에 더해 헌트의 현재 위치는 노란색 이십 일과 녹색 육십 일 이평선 그리고 오백오십 원 매물대까지 총 세 개의 굳건한 지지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위치인 것을 함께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래쪽 방향으로 빠지기보다는 위쪽 방향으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현재 시장 조정으로 인해서 거의 모든 종목의 차트와 이평선이 무너져 내린 반면 헌트는 빨간색 오 일, 노란색 이십 일, 초록색 육십 일, 파란색 백이십 일, 보라색 이백 일 이평선 순으로 모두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 또한 급등을 시사하는 중요한 단서로 접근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거래량 역시 빼놓고 볼 수 없죠. 멀리 볼 것도 없이 십이월 중순부터 쌓여들어온 거래량만 보더라도 쌓여들어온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만 있을 뿐 빠져나간 거래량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어제도 십 퍼센트가 넘게 빠지는 음봉 캔들이 출현했음에도 보시면 빠져나간 음봉 캔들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이건 세력들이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낸 겁니다. 자, 집중하세요. 마지막으로 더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 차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현재 헌트는 보라색 이백일 이평선 지지에 안착해주려는 모습과 최근에는 노란색 이십일선이 파란색 백이십일선 위쪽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까지 나오고 있죠. 자, 그렇게 해서 현재 긍정적인 흐름이 연쇄적으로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뭐 칠백삼십 원까지는 아주 가볍게 상승을 보여줄 거고요. 만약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매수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칠백삼십 원 매물대 정도는 가볍게 넘어서 구백사십 원까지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시장은 일반 투자자분들께서는 대응이 불가능한 수준으로 등락폭이 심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크게 위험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부터 입장하셔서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변동성이 너무나 큰 지금 시장에서의 실시간 대응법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헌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